거기가 이렇게 한가운데 이렇게 칠십구에 사란 땅이 있었고, 우리가 배웠던 것이 지목이 대라고 써있고 여기가 사거리입니다. 사거리가 돼 있고 가운데 구 번 써있고 동그란 점이 하나 있더라. 요걸 뭐라고 배우셨어요? 측량 기준점이 여기 있다고 배웠습니다. 이제 봤으면 여기 이제 돌아와서 여기 보고 따져보자고요. 이 일대 측량할 땐 누가 측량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측량 들어가는 겁니다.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. 그럼 여기 측량할 때 여기도 기준점이 또 있어, 이쪽은. 그럴 경우에 이 일대 측량을 위해서는 하나의 필지마다 측량하는 게 우선이에요? 기준점 구하는 게 우선이에요? 기준점 구하는 게 우선이죠. 요 기준점을 정해주는 것을, 요걸 구하는 것을 기초 측량이라고 부른 것이고, 요 하나하나 측량 들어갈 때 요거를 세부 측량하는 겁니다. 그럼 측량의 시작은 기준점을 구하는 게 시작이더라, 필지별로 측량하는 게 시작이더라. 기준점 구하는 게 측량의 시작이다 보니까 기초란 말을 붙인 거예요. 같은 표현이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공사, 기초공사 베이스 까는 거. 그럼 기준점을 깔아놔야지만 측량할 수 있기 때문에 기준점 까는 공-, 측량을 뭐라고 부르고 기초 측량을 말 사용을 한 것이고, 필지별로 측량 들어갈 때를 세부 나가다 보니까 세부 측량을 한 겁니다. 그럼 기초가 뭔지 세부가 뭔지 구별할 수 있겠어요? 그럼 정밀도면에서 기초가 높을까 세부가 높을까? 예, 그럼 말에 높-, 속은 것이고 정밀도는 기초가 높은 겁니다. 얘를 잘못 구하게 되면 이거 다 잘못돼 버려요. 그러니까 기준점 구하는 정-, 정밀도 높은데 세부라는 말에 속은 이유는 세자 때문에 그래요. 이 세자가 한자로 가늘 세자입니다. 그래서 세발낙지 할 때 세자를 이걸 쓰는데 낙지다리가 몇 개인가요? 낙지다리. <laughs> 낙지다리는 여덟 개죠. 근데 세발이라 그런 이유가 가늘어서 세발이라 말 쓰듯이 세자 가늘 세자예요. 또 충청남도 서천시 한산면인가? 가게 되면 한산 못이 유명할 겁니다. 아마 모시도 세못이란 모시가 있어요. 가는 모시, 그거를 가늘 세자 쓰는데 가늘다 의미가 세부신야의 뜻인 거지 정말 더 높다 이 의미는 아닌 겁니다. 그럼 낙지다리 몇 개고? 여덟 개. 오징어 다리는
열 개,
열 개. 문어는
열여덟 개,
한치는 꼴뚜기는
한치 열 개, 한치도 오징어까지.
쭈꾸미는. 자, 아, 쉬워요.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머리통이 동글만, 동글 맞은 건 여덟 개고 삐죽한 건 열 개입니다. 어, 그럼 안 헷갈리겠죠? 문어 머리통은 그러면 다리 여덟 개, 낙지도 여덟 개, 쭈꾸미도 여덟 개, 오징어는 열 개, 한치는 다-, 다리가 비록 짧지만 열 개입니다. 그 다음에 꼴뚜기는 쬐끄맣지만 열 개가 주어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해서 <laughs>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. 나름대로 난 이렇게 외웠어요.
네, 근데 이걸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이거 기억하는 이거를, 예. 나중에 이건 다 기억하는 이걸 기억 못하더라고. 자, 어쨌든 간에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. 동물학자 하는 말이 오징어는 다리가 열 개가 아니라 여덟 개래요. 그래서 예, 물어봤더니 오징어를 앞에 세워두고 작대기로 머리통을 딱 때리면은 딱 막는 게 팔이래. 두 개가 팔이고 나머지 다리가 여덟 개라고 얘기하던데 웃자고 한 게 아니라 진짜로. 오징어는 다리가 열 개가 아니라 두 개는 팔이래요. 그 빨판 달린 거 있죠? 그게 팔이고 나머지 다리가 여덟 개라 하더라고. 그래 다리 여덟 개가 맞는 말이라 하던데 어쨌든 뭐 열 개인지 여덟 개인지 이제 열 개가 우리 있다고 지금 세고 넘어가면 될 거예요 아마. 근데 저 십일월 달인가 저 아랫역 가니까 또 오징어 새끼 같기도 하고 꼴뚜기 같기도 하고 비싼 거 팔더라고. 호래기라고. 호래기 아세요? 호래기 맛있던데. 호 호래기라 그러는데 호래기 거기 말로 호래기라 그래서 호래기가 뭔가 그랬더니만은 오징어처럼 생겼어요. 투명해가지고 딱 요만하던데 손가락 두 개는 한 마디만 하는데 요걸 내장 말려가지고 바로 그냥 초고추장 회를 먹던데 아 비싸긴 되게 비싸더라고. 열 마리에 뭐 이만 원 받던데 그래서 쓸어놔가지고 이걸 또 많아 보이려고 쫙 펴놔 이렇게 또 해가지고서 하나 먹는데 좀 미안하던데 어쨌든 맛은 그냥 산오징어 맛보다 좀 고소한 맛이 좀 작아서 그런가 어쨌든 비싸니까 맛있어 보이던데 못 먹겠더라고요. 근데 우리는 양이 많아야겠죠. 비웃지 말아요. 같은 종속끼리. 자, <laughs> 어쨌든 간에 기초가 뭔지 세보가 뭔지 이해했다고 가정을 하고, 그럼 기초측량은 밑에 보니까 이제 종류가 기준점과는 기초측량인데 기준점은 몇 개 있다고 배우셨나요? 지적 기준점이 세 개 있다고 배웠죠? 지적 삼각점을 구하는 측량이더라. 지적 삼각점을 구하는 측량을 지적 삼각 측량이라고 부르고, 지적 삼각 보조점 구할 때 지적 삼각 보조 측량이라고 부를 것이고, 지적 도근 측량에서 이 세 가지 기준점을 구하는 것을 기초 측량을 사용을 한 것입니다.